저번에 말씀드렸나? 이슬람 얘기인가? 삼형제가 있었는데 큰형은 좋은 일 많이 하고 오래 살다가 가셨어요. 아주 천상의 최고의 자리에 가서 이제 자리 잡았죠. 둘째는 좋은 일 많이 했는데 젊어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천상에 조금 뭐예요? 밑에 급에 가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막내는 나쁜 짓 많이 하고 오래 살았습니다. 근데 지옥에 갔어요. 최고 지옥에. 근데 신 앞에 나온 그 둘째가 항의를 했죠. 아, 신이시여, 왜 나는 이렇게, 이렇게 천상에 이렇게 밑, 밑에 자리에 주십니까? 하니까 그 신이 한다는 말이, 너를 오래 살게 해줬으면, 응? 형처럼 오래 살게 해줬으면 너는 분명히 나쁜 짓 하기 때문에 일부러 내가 널 빨리 죽게 한 거야. 사람은 어떨지 몰라요. 그래서 또 밑에 막내가 그랬죠. 아, 왜 그럼 나는 나쁜 짓을 많이 하고 지옥 갔는데 왜 나는 이렇게 해줬습니까? 신이 답이 없대요. 이거를 인식하셔야 돼요. 자기 업이에요. 업. 근데 업을 바꾸는 거는 용기가 없으면 못 바꿉니다. 아무리 업을 바꾸려도 안 바뀌어요. 나도 안 바뀌어요. 근데 옅어지긴 옅어졌어요. 근데 근본 뿌리는 안 바뀌더라고. 아, 그게 바꾸려 하지 말자. 근본 뿌리, 이거를 내가 좋은 대로 쓰면 되지 않냐. 활용하면 되지 않냐. 어? 극단으로만 가지 않으면 되지 않겠나 하는 결론을 맺었죠. 개성을 없앨 수는 없어요. 그 사람의 혈액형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못 바꾸죠. 이건 이 그 사랑의 죽음이 뭐 나쁜 일만은 아니에요. 또 좋은 일도 아니에요. 그 기억하십니까? 그 당나라 때 운문선사, 운문문헌선사. 어? 일시 호일을 했잖아. 날마다 좋은 날이야. 근데 날마다 좋은 날입니까? 인간에서 좋은 날, 나쁜 날이 있는데 결국은 매일 좋은 날로 해라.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아, 오늘은 좋은 날로 만들 겁니다. 이렇게 하라는 명령어입니다. 그럼 오늘은 슬퍼서 좋은 날, 오늘 괴로워서 좋은 날, 오늘은 손해봐서 좋은 날, 이렇게 되겠죠. 그것이 없으면 내 인생에는 내 인생에 색이 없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아무 일도 없게 해주시라 하잖아. 아무 일도 없는 게 인간입니까? 병신이지. 아무 일도 없으면 그것은 인간의 자격이 없어요. 체험이 없기 때문에 이 지성미가 없어요.
왜 우리가 책을 읽으려 하겠습니까? 책에서 간접 체험하잖아. 그죠? 여러 사람들이 그, 그 명상을 통해 가지고 지식을 얻은 걸 갖다 책으로 다 쓰잖아요. 그 대신 우리가 그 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사상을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책을 읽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세요. 최고 중에 최고인데 부처님은 이걸 공부하는데 이것도 이게 또 공부도 있지 않습니까? 재수 없으면 공부 못해요. 지식이라 있어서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돈이 있어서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재미가 없거든. 왜? 중생이라. 이걸 공부할 수 있는 자체를 행복으로 삼아야 돼요. 아, 내가 공부할 수 있구나. 정말 내가 기도할 수 있구나. 했어요. 내가 이 찾다가 나도 이제 좀 게으름친 거죠. 이거 한 십 년 전에 해놓은 건데 찾느라고 한 삼십 분 보냈어요. 자료 정리를 안 해놓은 거지. 너무 오래돼놓으니까. 한참 생각이 안 나는 거야. 한참 뒤지다 보니까 아, 맞다. 자비가 생각나더라고. 탁 찾았잖아요. 이십 몇 분 만에. 그래서 이제 마더 테레사 이거 기도 이거 해놓은 게 있는데 이거는 인터넷 열람하면 나오겠다 해서 인터넷 열람했어요. 탁 나오더라고. 유명하니까. 근데 이, 이 자비 명상의 말씀 없어요. 인터넷에. 올려야지 이제 제가. 아직 매일 이거 기도문을 하라고. 괜찮죠? 그죠? 이게 기도입니다. 이분들이 수없이 많은 세월 동안 불교 진리, 뭐 기독교 진리, 여러 철학서를 읽고 자기가 자신의 어떤 생각을 응축시킨 겁니다. 축약시킨 거지. 아, 이거다 하고. 매일같이 기도를 하는 거야. 이게 바로 기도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수 있으면 최고의 복입니다. 인간이 가진 최고의 복은 성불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성불하는 길로 가고 있잖아요. 매일같이. 똑같이 매일같이 절에 가도 늘 밥 주세요, 돈 주세요 하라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매일 절에 가서 기도해도 아, 오늘 내가 정말 깨닫게 해주십시오. 내 자신을 보게 해주십시오. 남을 위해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러 가는 사람도 있어요. 누가 더 많을까요? 아마 칠십, 팔십 퍼센트는 업을 지러 가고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진짜 자기를 바꾸려고 하는 사람일 거예요. 이십, 삼십 퍼센트도 없을 거예요. 한 십 퍼센트? 그죠? 십 퍼센트 정도가 진짜 공부하는 사람이고 진짜 공부를 통해 가지고 자기가 자기 걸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 같이 하셔야 돼요. 사십 개 살 겁니다, 사람이. 왜? 우리들을 위해서 일부러 죽은 거야. 봐! 어떻게 될지 몰라, 내일 죽을지. 네가 살아있을 때 남에게 잘해줘. 내 모습 보고. 진리 아닙니까? 살치성인이지. 그렇게 느꼈어요? 업이 많아서 죽었다 그러지. 응? 그렇지 않아?
고맙다 했어요, 제가. 고맙다. 야, 니를 통해 나 진짜 많이 깨달았다. 하, 너무 쉽게 생각했는데 요즘 시점에서 왜 이렇게 많이 깨닫게 해주냐. 어? 내가 깨달은 것이 어, 이, 이 연을 통해서 깨닫는데, 아, 정말 깨닫게 해준 연이 너무 감사하다는 거지. 그래서 법화경 방법에는 불종 종연기라고 있잖아. 부처님 종자, 부처님 불성은 연을 통해서 나오거든. 근데 나는 나한테 잘해준 사람보다는 나에게 못하는 사람의 연을 통해서 깨달아요. 아, 왜 그럴까? 내가 무시당해서, 야, 아니 내가 정말 이렇게 해서 힘들게 난 해가지고 당해서 내가 깨닫는구나. 야, 이거 그냥 책에서 볼 때는 몰랐는데 지금 어느 정도 공부가 되니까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 성철 스님이 세 가지 어려운 거 얘기했잖아요. 무식하라. 첫째는, 예, 이거는 남의 어떤 그 잘못된 거, 남의 허물을 알고도 모른 척 해줘라요. 쉽지 않죠? 우리는 아, 그거 아니잖아. 찔러버리잖아. 두 번째는 누명 써줘라. 세 번째는 남의 누명까지 대신 써줘라요. 난 세 개 다 했어요. 아, 저 누명 밝히려 하지 마라. 남의 누명까지 대신 써줘라. 그, 그런 뜻이네. 안 그러잖아요. 누명 쓰면은 그냥 그 밝히려고 막 온갖 피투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세 개 다 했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남의 누명까지 대신 써줘. 그까짓 거 뭐. 생각이 나름이지 뭐. 자기 생각은 자기 생각일 뿐인데 그 사람 생각을 바꿀 수 있겠어요? 십 년 동안 그래 그래왔어요. 십 년 동안 저는. 어떨 때는 괴롭고 그랬죠. 어떨 때는 밝히려고 했어요. 근데 역시 밝히려고 하니까 상대방 안 듣더라고. 아, 그렇구나. 그럼 받자. 받고 가자 그거지. 그래서 점점 이 공이라는 거, 이 진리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공부하고, 참 그 교재는 어떻게 봤습니까? 어, 어때? 안 보셨나?
어제 이순호 보살님하고 그냥 얘기 잠깐 했는데 저희가 아는 게 없으니까.
봤어요? 음. 음. 뭐 아는 게 없어요. 음. 이제는 어느 정도 딱 보아도 알잖아요. 저는 저랬잖아요. 다 전했어요. 요지는 다 전했어. 근데 폭넓게 우리가, 그래서 법문무량 서원학이라. 법문은 너무나 많아. 이 불교는 기독교와 달라서 너무 범위가 넓어요. 죽을 때까지도 못 봅니다, 사실은. 근데 죽을 때까지도 못 보는데 양으로 보면, 근데 요지요지가 있잖아. 달라, 장르가 있죠, 장르가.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본하면 딱 정리가 돼가지고 딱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금방 책 보는 게, 아니 경전을 읽는 게 쉬워지는 거지. 빨라지는 거지.
그 때문에 저는 그래서 하는 거지. 만약에 내가 했다가 그 뭐 쉽게는 설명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보시면 그 느낌이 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지. 이제 어차피 뭐 내일은 어 그냥 제가 다른 걸로 준비하고 그 교재도 준비해야 되고 하니까 또 다음 주에 또 보니까 초하루 돼. 그래서 내일하고 초하루까지는 그냥 제가 여러 가지 것으로 하고 또 월요일날 제가 좀 쉬었잖아요. 그, 그거를 뭐 내일 하도록 하는 것도 괜찮고. 재밌는 얘기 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 책이. 정말, 정말 복이 많아요. 난 진짜 내가 행복해. 저 사람 덕분에. 나에게 하게 해줘서. 중들이 이제 나의 진가를 알잖아. 중들도 몰라요. 그 자부심 가지셔야 돼요. 중들도 몰라요. 얘기만 하지. 그러니까 원문 번역을 올려도 설명이 없잖아. 선에 대해서는. 인터넷 열람에도 그래요. 없어. 해봐 알량한 건데 나중에 이걸 다 해가지고 여러분이 사실은 올려야 돼. 여러분이 어떤 견해를. 그래야지 자기 공부가 되지. 그러니까 거사들은 그런 사람 많잖아. 보살들도 대단한 보살도 많거든. 근데 과연 그 사람들이 지식만 가지고 실천할까? 그게 의문인데 아마 그런 사람도 아마 숨어있는 고수들이 있을까 생각하거든요. 그때 인연이 되면 난리 나지. 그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아니, 지금이 행복이잖아요. 공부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한 분이라도 오시니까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한 분이라도 오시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공양하시면서 상의하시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차피 시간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해놓으면 또 교재도 준비해야 되고 일단 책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책으로 하면서 내가 프린트를 하는 게 낫지. 이 프린트 갖고 하니까 역시 조금 고급스러우지는 않고 또 남의 거하고 비교를 하는 것도 필요하니까 그래요. 아이고. 오늘 뭐 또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우리는 인연 내에서 나에게 주어진 모든 거는 나의 가르침이에요. 보여주는 거예요. 연을 통해서 나에게 부처님 보여주는 거예요. 봐! 너도 죽어. 백 퍼센트예요. 죽는 거는. 잘 살아. 남에게 좀 베풀고 살아, 그거야. 남에게 도움을 주고 살아. 인간이라는 게 복수잖아요. 혼자 못 살아, 인간은. 더불어 사는 세계니까 좀 남에게 좀 어? 웃게 해주고 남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 그리고 감사할 줄 알아. 덕분이라고. 이거 아니겠어요? 저는 다 놨어요. 사실 나는 그래. 랑스 사실 없어도 돼. 난 냉정하잖아. 정이 많아가지고 잘 울지만 그 딱 정돈이 돼버리면 냉정해요. 냉정하다고 저는.
그리고 뭐 내 몫은 내가 받을 수 있으니까. 난 그 정도의 어떤 강단은 있으니까. 그렇지만 나 혼자의 세계가 아니잖아. 우리 전부 인연이잖아. 그러니까 같이 울어주고 같이 기뻐하고 같이 슬퍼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인연입니다. 그 인연을 보실 줄 알아야지만이 불교는 다 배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인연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연이라 하죠. 연, 객관세계. 연이 나예요. 인이 됩니다. 인이 또 연이 되고. 그게 인연이라는 거죠. 자, 또 감사합니다. 오늘도 와주시고 감사하고 내일은 또 제가